드론 수업을 지금 바로 시작해야 하는 이유. 드론 조종자 준수사항. 1. 비행 전 준비. 드론을 이륙하기 전에 기상 상태와 비행 지역의 상황을 철저히 확인해야 합니다. 특히 강풍, 비, 안개 등 기상 악화 조건이 있는 경우에는 비행을 자제하고 공항, 군사시설, 인구 밀집 지역 등 비행 제한 구역이나 금지구역 여부를 반드시 점검해야 합니다. 또한 드론의 배터리, 프로펠러, 센서, 통신 장비 등 주요 부품의 상태를 사전에 꼼꼼하게 점검해 안전한 비행 준비를 완료해야 합니다. 2. 비행 중 안전수칙. 비행 시에는 드론이 항상 조종자의 시야 내에 있도록 유지하며 정해진 고도와 안전거리를 준수해야 합니다. 일반적으로 인구 밀집 지역에서는 최소 50m 이상의 안전거리를 유지하고 법적으로 정해진 고도 제한을 넘지 않도록 주의합니다. 또한 무선 주파수 간섭이나 외부 전파 방해가 발생하지 않도록 주의하며 비행 중 갑작스러운 상황 변화에 대비해 비상 귀환 기능을 활성화할 준비를 해두어야 합니다. 3. 비상 상황 및 법적 준수 사항. 비상 상황이 발생하면 즉시 안전한 위치로 복귀하거나 착륙할 수 있는 절차를 숙지해야 합니다. 사고나 이상 상황 발생 시에는 관계 당국에 즉시 신고하고 사고 기록을 보존해 재발 방지를 위한 후속 조치를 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더불어 드론 조종자는 관련 법령과 정부 지침을 철저히 준수해야 하며 일정 중량 이상의 드론 비행에는 국가 또는 민간 자격증 취득이 요구될 수 있으므로 정기적인 교육과 재훈련을 통해 최신 법규와 안전 지침을 숙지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이 영상이 유익하고 좋았다면 좋아요를, 이 영상과 같은 영상을 계속 보고 싶으시다면 구독과 알림 설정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